아, 이게 너무 너무 멋있어요, 이 파트.
아우. 맞아. 나도 이거 너무 멋있게 봤어. 아우, 나 여기였어 방금. Hola. Kovi91SHOW. Let's get it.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eaction Korean의 코비입니다.
이청입니다.
자, 오늘 보실 영상 드디어 드디어 finally finally
이제 구독자분들이 아 기다리고 코 기다리던 <laughs> 지민님의 LIE입니다.
코 기다리고 아우. 아고 아고.
예, 아고 아고.
너무 많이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예,
저희가 볼 영상들 또 리뷰할 영상들 요청사항이 너무 많은데 요청 뭐 많으면 감사하죠.
그렇죠. 아, 감사하죠.
감사하고. 자, 오늘 보실 영상 지민님의 LIE 교차 편집입니다. 아, 드디어 들고 왔어요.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Let's go. 와, 이 항상 인트로 때마다 이 관객들 보는 게 압도가 오는 것 같아요.
난 너무 좋아. 맞아. 아, 나 저 백발 어떡하냐.
음, 가사 띄워주셨네.
아, 번역을 켜놨나봐. 괜찮다, 괜찮다.
음,
좋다.
아, 여기가,
오! 예.
음, 약간 반어법 같은 느낌이에요. 어, 분위기 반전이 되게 자연스럽게 되네요.
그러네.
어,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했다가 아니라 이게 거짓말이다라는 거네.
네. 어우, 눈빛이 살아있네요, 지민님도.
오!
아, 이게 너무, 너무 멋있어요, 이 파트.
아우. 맞아. 나도 이거 너무 멋있게 봤어. 아우, 나 여기였어 방금.
음,
나 이렇게 비트 때려 부시는 게 너무 좋아.
오,
우와!
그러니까 확실히 무용을 하셨어서 그런가 표현할 때 이렇게 쭉쭉 뻗는 선이
아, 다르죠.
음, 표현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이 분위기 바뀌는 게 굉장히 스토리텔링 된다.
네, 맞아요. 약간 서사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오.
약간 남자가 자기가 소년이었을 시절을 회상하면서 부른 노래 같은 느낌. 어,
예.
아우, 진짜 되게 돋보이는 안무를 잘한다. Set Me Free 때부터 그런데,
아, 맞아.
어우, 아, 예, 예.
퍼포먼스 보는 맛이 있어.
이 댄서분들을 너무 잘, 구성을 너무 잘 쓰는 것 같아요.
아유.
어, 진짜 지민은 섹시다. 맞네. 어,
이야. 아우.
와,
아. 난
오,
지민이 이 억지가 없어서 너무 좋아.
약간,
억지로 비트 때려 맞추는 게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 잡을 거 잡고 칠 거 치고 보낼 거 보내는 약간 이 동작도 너무 좋아.
예, 몸으로 표현하는 거에 약간 도가 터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진짜 진짜 도가 텄어.
예,
몸으로 이야기 만드는데 도가 텄어.
예.
진짜.
제가 LIE 저번에 봤을 때도 이제 제가 Set Me Free 때는 검은 장미라고 했다가 이제 여기서는 붉은 장미라고 얘기했잖아요.
응, 응, 음, 음, 음,
이게 조명 때문도 있는데 약간 되게 고혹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노래였어요.
그 약간 저는 그냥 뭔가 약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가사를 보면서 이게 약간 제가 의미 부여하는 걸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느낄 때는 약간 뭔가 이것도 좀 아미분들하고 관계가 있지 않을까?
네.
약간 내가 변하기 싫으니까 나를 구해달라.
가사적으로요?
내가 변하려고 하는 거는 그냥 다 거짓말이다. 약간 요런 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서사를 담았을 수도 있다.
왜냐면 아까 이지민 씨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약간 나는 아직 소년인데
아, 그 남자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소년이었을 때의 나를 생각하면서 부른 노래 같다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나는 그대로인데 이거는 다 거짓말이야. 그러니까 날 그대로 봐줘.
있는 그대로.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다라는 게 아닙니다.
음, 아, 그쵸.
그냥 그런 상상도 해봤어요.
감상이니까.
왜냐면은 원체 BTS 분들은 음악을 만들 때 아미 분들에게 메시지를 많이 보내잖아요.
아, 그쵸.
약간 뭐 Hate You, 정국님의 Hate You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BTS 분들 노래도 그렇고 되게 그래서 약간 뭔가 이것도 뭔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상상을 해봤습니다.
좋은 상상입니다.
괜찮았나요?
네, 좋은 스토리텔링이었어요.
네. 아무튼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뭐 의미가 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겠죠?
그렇죠. 또 알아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진짜 너무 잘 봤고요. 아, 지민님의 일단 퍼포먼스 보는 맛이
아, 정말 떠오르는 단어가 군계일학이라는 단어가 정말 떠오를 정도로 댄서분들 구성을 정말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오늘이 굉장히 좀 <clears throat> 뭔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게 지민님의 실력이 별로인가요?
음.
왜 선글라스 얘기밖에 안 하세요?
아, 맞아요.
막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뭐 외적인 거 얘기만 하신다 이런 댓글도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어떡합니까? 외적인 거에 미쳐버리는데.
그 외적인 거는 하나의 포인트일 뿐이고, 예.
<laughs> 이러고 보는데.
저희 다른 영상들도 이렇게 쭉 보시다 보면은 이제 여러 방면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를 말로 다 옮기지 못한 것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진짜 그냥 실력들을 어떻게 말을 합니까?
그쵸. 평가선상에 있는 분들이 아니고, 예.
이미 검증이 되어 있는, 그냥 나라에서도 그냥 인정이 되어 있고 세계적으로도 인정이 되어 있는데 진짜 이분들은 진짜 태극기가 상 줘야 된다니까요.
예. 그냥 진짜 좋아하는 거를 함께 즐겨 주신다는 마인드로 이렇게 봐주시면은 저희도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아무튼간 봐주시는 여러분들도 감사하고, 여러분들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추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